영상 하단에 더보기란에 보시면요, 무료 코인방 참여 및 정보 링크가 있습니다. 매수 매도 타점 및 빠른 뉴스도 공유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투자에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 생각이 들고요. 필요하신 분은 링크 클릭하셔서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네, 안녕하세요. 불독입니다. 오늘 5월 15일이고요. 자, 오늘 말씀드릴 종목은 페페코인과 플로키코인입니다. 현재 페페코인은요 5% 정도 상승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현재 플로키코인도 3.5% 정도 상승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 굉장히 중요한 위치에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페페코인이나 플로키코인이나 각각의 저항선 돌파를 현재 앞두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돌파가 제대로 나온다라고 하면 본격적인 2차 대상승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관련돼서 차트 상황과 새로 나온 뉴스들까지 하나하나 좀 살펴보겠습니다. 영상을 시작하기 앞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다른 건 몰라도 좋아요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좋아요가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자, 현재 비트코인 상황을 바라보게 되면요, 비트코인이 8천만원에서 8,800만원, 8,900만원 박스권 내 횡보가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 확실하게 9천만원 위로 지금 상승을 못하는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지금 현재 시장은 오늘 밤에 발표될 CPI를 앞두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시장이 현재 눈치를 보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자, 만약에 오늘 밤에 CPI 발표가 나오게 되면 본격적으로 시장의 방향성이 나올 걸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밤 9시 30분에 발표가 있고요. CPI 발표 이후 예상되는 변동성은 상방 2%, 하방 2%로 양방 4%가량의 움직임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는 이야기는 페페코인이나 플로키코인이나 이런 밈코인에 관련된 움직임은 4%가 훨씬 넘는 큰 움직임이 나올 수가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현재 페페코인은요, 신고가를 달성을 하면서 지속적으로 상승을 하는 움직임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 일단은 신고가를 찍었기 때문에 여기에서 향후 며칠간은 추가적인 상승, 대상승 움직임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리고 플로키코인 같은 경우는요, 0.03원 저항선 돌파를 앞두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번에 0.03원을 돌파를 한다라고 하면 빠르게 전고점인 0.04원까지 추가적인 상승이 가능하다라는 이야기고요. 나중에 0.04원까지 돌파를 하게 되면 이때부터 본격적인 대상승 2차 랠리가 시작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페페코인과 플로키코인에 대한 뉴스도 좀 보여드리면 현재 페페나 플로키코인이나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오름세를 이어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시장이 그렇게 좋지만은 않은 상황이지만요, 밈주식의 돌풍이 밈코인의 돌풍으로 옮겨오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페페코인은 일주일 동안 32%가 상승을 했고 사상치 최고 기록을 이어갔습니다. 플로키는 3.4%가 상승을 했고요. 주간 단위는 8.6%가 상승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 현재 미국의 밈주식의 주역인 로어링 키티가 활동을 재개를 하면서 게임스탑 등 밈주식 등이 폭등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 여기에 맞춰서 암호화폐 시장에서는 밈코인들이 다시 한번 조금씩 시장에 관심을 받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자, 일단은 밈코인 중에서 페페와 플로키가 단연 눈에 띄고 있는 상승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거기다 추가적으로 페페코인 같은 경우는요, 사상 최고치를 경신을 하면서 강세 지속 가능성에 대한 뉴스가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페페는 일주일 전보다 23%가 상승을 했고 한 달 전에 비해서는 92%가 오르는 등 엄청난 상승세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자, 향후 며칠 동안 페페코인은요, 사상 최고치를 지속적으로 경신을 하면서 상승을 할 가능성이 높고요. 특히나 페페코인의 강세 배경에는요, 고래 투자자들의 대규모 매수세가 현재 확인이 되면서 신고가의 영역까지 접어들면서 페페의 상승세 지속은 계속해서 경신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상황이고요. 자, 하지만 여기서 여러분들이 주의를 하셔야 되는 부분은 페페코인이 신고가를 달성을 하면서 상승을 하고 있기 때문에 며칠 동안 추가적인 대상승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요, 대상승이 나오게 되면 이때부터는요, 엄청난 변동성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위아래로 흔들면서 큰 변동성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털리시지 않고 시장 상황을 잘 보시면서 대응을 하셔야 되는 거고요. 자, 페페코인은 3월 달에 엄청난 상승이 나올 때도 중간중간에 위아래로 엄청 크게 흔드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페페코인이 신고가의 영역에서 위아래로 흔들면서 큰 움직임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잘 보시면서 대응을 하셔야 되는 거고요. 자, 플로키 같은 경우는요, 현재 플로키 커뮤니티에서 287만 불 상당의 플로키를 소각을 제안을 하는 거버넌스 제안에 대한 투표를 현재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 투표는 내일 종료가 될 예정이고요. 현재 99.8%의 찬성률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자, 만약에 287만 불 상당의 플로키가 소각이 된다라고 하면 플로키에 대한 상승 모멘텀은 훨씬 더 커질 수가 있습니다. 자, 플로키의 소각에 대한 거버넌스 투표가 결정이 된다라고 하면 그동안 돌파를 못했던 저항선인 0.3원을 이번에 돌파를 하면서 추가적인 2차 상승이 가능하다라는 이야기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미리미리 준비를 하셔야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나중에 급등할 때 고점에서 추격 매수 막 하지 마시고요. 안전한 구간에서 구간 구간별로 나눠서 모아가시길 바라고요. 중요한 건 여러분들이 어느 구간에서 분할로 신규 매수를 해야 되는지 추가 매수를 해야 되는지, 그리고 비중 조절은 또 어떻게 나가야 되는지 헷갈리시거나 어려워할 수 있는데요. 헷갈리시거나 어려우신 분들은 제가 무료 카톡방에서 자세하고 빠르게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상단에 제 전화번호 있습니다. 010-6531-7908 위에 번호를 문자로 숫자 2번이라고 보내주시면 신규 매수 타이밍, 추가 매수 타이밍, 그 비중 조절까지 실시간으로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해나가야 되는지 상세하고 빠르게 알려드리고 있고요.
자, 오늘은 마지막으로 여러분들한테 대박 종목 로페코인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릴까 합니다. 자, 현재 로페코인은 프리세일을 진행을 하고 있고요. 프리세일 2단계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자, 제가 로페코인을 대박 종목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로페코인 사전 판매 등급을 바라보게 되면요, 현재 프리세일 2단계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현재 단계와 나중에 프리세일이 끝나게 최종 단계 가격 차이가 9배 정도가 차이가 납니다. 여러분들 로페코인을 지금 매수를 하셨다가 나중에 프리세일이 끝나고 나서 덱스 거래소에 상장을 할 때 바로 매도를 하신다고 하더라도 900%의 수익을 얻을 수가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1만원이든 5만원이든 소액으로 꼭 한 번씩 매수를 해보시길 바라고요. 자, 특히나 로페코인은요, AI 기반의 다양한 콘텐츠를 현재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NFT 마켓플레이스도 같이 운영을 하고 있고요. 마지막으로 웹3 기반의 P2E 게임, 여러분들 로페코인 홈페이지에 가보시면요, 로페게임을 진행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게임을 통해서 로페 토큰을 추가적으로 얻으실 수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AI 테마와 NFT 테마, 게임 테마까지 동시에 가지고 있는 코인이 로페코인이기 때문에요. 현재 시장에서 굉장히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그런 종목이고요. 현재 프리세일 모금 금액은요, 100만 달러가 넘어서고 있는 상황입니다. 나중에 로페코인이 프리세일이 끝나게 되면 덱스거래소나 CEX거래소에 상장을 할 텐데요. 이때 로페코인은요, 엄청난 폭발적인 상승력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소액으로 꼭 한 번씩 매수를 해보시길 바라고요. 자, 예를 들어서 도지 위프도 프리세일이 끝나고 나서 덱스거래소나 CEX거래소에 상장을 하면서 엄청나게 상승을 했습니다. 20만 퍼센트가 상승을 했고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10만원어치 매수를 했다라고 하면 2억이 됐다라는 이야기입니다. 팝캣 같은 경우도요, 13만 퍼센트가 상승을 했고요. 자, 어제 신고가를 찍은 페페코인은요, 페페코인 상장 전에 263불 35만원 정도의 페페코인을 매수를 한 사람이 나중에 페페코인이 상장을 하면서 엄청나게 펌핑이 나왔습니다. 500만 퍼센트의 수익을 얻었고요. 현재의 가치로 따지게 되면 100억이 넘는 금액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로또라는 이야기가 나오는 거고요. 자, 개인적으로는 로페코인도 여러분들의 로또가 될 수가 있다라는 이야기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프리세일 현재 구간에서 1만원이든 5만원이든 소액으로 꼭 한 번씩 매수를 해보시길 바랍니다. 무료 카톡방에서는 여러분들이 로페코인을 어떻게 매수를 하는지, 특히나 BNB로 매수를 해야 되기 때문에 BNB 매수 방법과 거래소 이동 방법, 나중에 프리세일이 끝나게 되면 클레임하는 방법과 덱스 거래소에서 매수 매도하는 방법까지 하나하나 천천히 알려드리고 있고요. 혹시나 카톡방에 불편하신 분들은 영상 하단에 보시면 링크가 있습니다. 링크를 통해서 편하게 질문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더 좋은 뉴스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에 보시면요, 무료 코인방 참여 및 정보 링크가 있습니다. 매수 매도 타점 및 빠른 뉴스도 공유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투자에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 생각이 들고요. 필요하신 분은 링크 클릭하셔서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